현물접대비요. 요거 꽤 세요. 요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집중 빡 해주셔야 돼요. 맞죠? 난이도가 셉니다, 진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하나 나와요. 중요한 거. 잘 보셔야 됩니다. 현물, 기업, 업무, 추진비 평가. 자, 여기서는, 자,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현물, 기업, 업무 추진비면 일단 아까 사업상 증여와 관련되어 있잖아요. 관련돼 있으니까 시가의 10%인 매출세액이 기업 업무 추진비다라고 했어요. 얘는 일단 무시해요. 지금은 매출세액은 쌩까고 그 현물 자체에 대해서만 법인세에서 얼마로 평가할 건지만 보실 거예요. 매출세액 무시하시고. 자, 결론부터 함께 꼭 해주셔야 돼요. 둘 중에 큰 겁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물 기업 업무 추진비에서의 현물은요, 시가하고 장부가 둘 중에 큰 걸로 평가해요. 일단 암기해 주세요. 알죠? 조말할 때. 일반적으로 시가가 커요? 장부가가 커요, 여러분들? 시가가 크죠? 자, 그래서 화면 보실게요. 자, 분개로 이해를 도와볼게요. 자, 보시죠. 자, 여기 화면. 자, 원가는 200원. 이번에 200원에 만든 거예요. 근데 시가는 500원이래요. 얘를 거래처에 현물로 접대했대요. 그럼 세법상 접대비는 얼마? 현물 접대비. 그렇죠? 이거 500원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세법. 근데 제품을 거래처에 줬으니까 장부에서 제품이 날아가잖아요. 얼마로? 그럼 200원 날아가요. 이렇게, 에고, 에고. 그죠? 이렇게? 근데 기업 업무 추진비는 500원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대변에 뭐가 오냐라는 300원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평가 이익입니다. 제품 평가 이익 300원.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사례를 들어서 이해를 도와볼게요. 자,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이해. 결론은 암기를 해주셔야 되지만 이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단 별표 3개고. 자, 보시죠. 뭐냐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회사가 단기 매매증권 있죠? 단기 매매증권을요, 200원에 취득했대요. 이 200원이 지금 사에서 원가죠? 200원, 요 200원 맞춘 겁니다, 지금. 200원에 취득했어요. 오케이? 취득했는데, 요 단기 매매 증권이 기말에, 아이고, 어떻게 해야 돼? 기말에, 아이고, 기말에 시가가요, 500원으로 평가가 되는 거예요. 평가. 맞춘 거면 시가 500원? 오케이. 그러면 이때 분개 어떻게 해요? 차변에 단기매매증권이라는 단기라고 할게 좀. 자산 300원. 그죠? 이렇게. 200원짜리가 500원 됐으니까 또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단기 평가이익이라 할게요. 이거 수익이잖아요. 300. 이렇게 잡죠? 동의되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맞죠? 그런데 내가 단타 치러 들어갔는데 갑자기 얘네들이 부도가 난 거예요. 부도. 내 단타 치러 들어가니까 세력이 있었던. 그렇다. <laughs> 그래서 부도가 난 거야. 그럼 부도가 나면 아까 손상이다라고 했잖아요. 손상. 맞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요거 뭐냐면 손상이 발생, 손상 발생. 부도라고 할게, 부도. 그럼 일단 단기매매증권은 얼마가 날아가는 거예요? 500원이 날아가는 거죠. 왜? 500원짜리가 빵원 된 거니까. 그죠? 그리고 차변에 손상차손이라는 비용을 잡아요. 근데 비용이라 할게요. 비용 500원 이렇게 잡습니다. 근데 이 500원은 지금 사례에서 원가예요, 시가예요? 시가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자산은 미래에 소멸되면 비용이다라고 했죠. 비용이 시가가 되려면 자산을 시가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그러니까 이렇게 봐요. 자, 화면 보실게요. 뭐냐면 분명히 내가 200원에 만들었던 제품이요. 이거 생각하시면 200원에 만들었다. 근데 500원짜리잖아요. 시가는. 그러면 내가 제품 200원짜리를 500원으로 일단 평가를 한 거예요. 이 분개를 하면 제품이 얼마로 되는 거예요? 500원으로. 200원에 만들었는데 300원을 업시키는 분개를 하면 500원으로 평가한 거잖아요. 평가하고 거래처에 준 걸로 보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제품이 얼마가 없어지는 거예요? 500원 없어지겠죠? 500원. 맞죠? 그래서 일단 200원에 만든 제품을 300원에 평가한 게 위쪽 분개예요. 아, 500원을 평가한 게 위쪽 분개예요. 맞죠? 그러니까 시가로 평가하고 거래처에 줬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비용이 무조건 시가가 돼요. 이렇게. 되셨어요? 그러면 질문. 위쪽 분개랑 아래쪽 분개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왜?
자, 여기 제품 대변에 500, 차변에 300 퉁치면 300 없어지고 200이잖아요. 맞잖아. 요. <laughs> 그죠? 저기 제품 200, 대변에 제품 200. 평가이익 300, 평가이익 300. 업무 추진비 500, 업무 추진비 500. 그죠? 그래서 이렇게 비용을 시가로 한다라는 건 해당 자산을 시가로 평가를 무조건 해야 합니다. 아셨죠? 이렇게. 예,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두 개는 할 줄 아실 거란 말이에요. 대변의 제품은 200원짜리 없어지는 거고. 근데 둘 중에 큰 걸로 기업 업무 추진비는 평가라고 했으니까. 그럼 빵꾸 나는 곳에 평가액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셨죠? 이렇게. 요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요걸로. 그래서 비용이 시가가 되려면 자산을 시가로 평가한 다음에 없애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 좀 비용이 시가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회사는 분개 어떻게 할까요? 우리 이거는 여러분들 세법상 분개고 우리 회계를 할 때는 어떻게 분개해요? 둘 중에 큰 걸로 하지 않잖아요. 그냥 원가로 하잖아요. 원가로. 맞죠? 그래서 회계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대변에 제품 200원, 기업 업무 추진 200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회계상 분개잖아요. 실제로. 맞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자, 질문 세무조정. 자, 세무조정. 정답 없어요. 이게 중요해 없어. 세무조정 없다라는 게 중요해요. 왜 없어요? 우리 세무조정, 그죠? 우리가 세무조정은 장부와 세법에 뭐의 차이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익의 차이가, 계정 과목의 차이가 아니라. 그죠? 그럼 우리 지금 여기 분개에서 이익에 영향을 주는 게 수익비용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밑줄 치면 여기요. 장부는 비용 200이요. 그죠? 세법상 분개는 비용 500. 이것만 있어요? 평가이익 수익 실현시킨 거 500 시가로 실현시킨 다음에 준 거예요. 거래처한테. 수익 300. 그럼 둘의 이익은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어차피 비용 200 증가하면 이익 200 감소하는 거고. 맞죠? 여기 비용 500, 수익 300 퉁치면 이익 200 감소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현물접대비를 회사가 장부가로 평가했대. 회사는 장부 원가로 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맞죠? 근데 세법은 둘 중에 큰 게 일반적으로 시가란 말이에요. 맞죠? 그래도 절대 세무적 없어요. 이게 현물 기부분도 똑같습니다. 나중에 현물 기부분도. 알죠? 절대 세무적 없어요. 근데 주의하시게 얘예요. 자, 뭐냐. 이제 여기가 별표이 또 앞으로 이제 이게 미친 듯이 나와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아까 기업 업무 추진비는 세법상 한도가 있다라고 했죠. 한도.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세법상 어디다 적을까? 세법상 기업 업무 추진비의 한도가 예를 들어서 300원이래요. 300원. 그럼 회사가 200원 적었잖아요. 200원 적었으니까 한도 이내죠. 다 손금이냐? 이렇게 하면 다 장부를 한도 범위 내에서만 적어버릴 거예요. 맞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세법상 한도가 있는 비용 있죠. 우리 입금 쪽은 한도라는 게 없어요. 절대. 수익은 항상 우리가 세법상 손금의 한도 있잖아요. 한도랑 비교해야 될 회사의 금액은 회사가 적은 금액이 아니라 세법상 금액이 된다라는 거예요. 즉 여기 500원하고 300원하고 비교하는 거지 200원하고 300원하고 비교하는 게 아닌 거예요. 당연한 거잖아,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한도를 꿰뚫고 있으면 이 한도 범위 내에서 저거 무조건 다 손금 인정되는 거잖아요. 아예 오케이, 무슨 말인지. 예, 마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만약에 내가 이제 음주운전 뭐 면허 취소 한도가 있다라고 하죠. 면허 취소 한도. 알코올 농도가요. 예를 들어서 알코올 농도가 그냥 0.1이면 면허 취소래 무조건. 알죠? 그럼 0.1이 한도잖아. 면허 취소 한도. 그죠? 면허 취소 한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술 마시고 운전했어요. 그래서 경찰관이 자, 이렇게 불러놓고 자, 보세요 라고 했더니 자, 경찰관님 저 안 마셨어요. 이게 네가 주장하는 거예요. 안 마셨어요. 그러면 경찰관이 면허 취소 한도는 0.1인데 안 마셨어요? 가세요. 이래요? 닥치고 쑤셔 넣잖아요. <laughs> 후 했어. 그때 0.12가 나온 거야. 그럼 면허 취소가 되는 거 당연히. 그래서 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건 법상 금액이지, 예, 회사가 장부에 적은 니들이 주장하는 거잖아요, 그건. 그래서 이게 앞으로 되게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세법상 그 A 한도하고 비교해야 될 회사의 금액은 예, 세법에서 A로 보는 금액이지 지들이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알죠? 이게 왜 중요한, 나중에 시험에서는 컴퓨터가 200원으로 불러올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500원으로 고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애들이 7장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
요. <laughs> 존댓말 썼어요. 이렇게. 자, 이제 하나만 하고 쉴게요. 숙제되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건 기부금 때문에 그래. 기부금. 그러면 왜 세법은 둘 중에 왜 큰 걸로 하냐라는 거예요. 기업 업무 추진비를요. 원가하고 시가 중에 큰 걸로 하냐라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재하려고 그래요. 자, 무슨 말인지 볼게요. 보시면, 자, 방금 우리가 아까 비교했지만 우리가 현물 접대비는 이익의 차이가 결론적으로 없기 때문에 세무증 없다라고 했죠. 여기, 여기, 여기. 맞죠? 여긴 비용 200이어서 이익 200 감수고 장부는. 맞죠? 세법은 비용이 300 더 있지만 수익도 300 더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만 놓고 봐도 이익의 차이는 없는 거예요. 비용이 300 세법이 더 있지만 수익도 300 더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무증 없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근데 왜 도대체 세법은 기업 업무 추진비를 장부가하고 시가 둘 중에 큰 걸로 하냐라는 게 기부금하고 연결이 돼서 그래요. 그렇죠? 그냥 암기하셔도 되지만 이해하고 암기하는 게 오래 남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볼게요. 보시면, 자, 지금 장부에서는 기업 업무 추진비를 200 잡았죠? 어? 200 잡았죠? 200. 그죠? 요게 회사가 잡은 거예요. 회사가. 여기 200. 근데 세법 같은 경우에는 입금이 300원 더 있잖아요. 수익이. 여기? 그죠? 그리고 비용도 300이 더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세법상 총 접대비는 500원. 맞죠? 그 다음에 평가이익, 여기 500원, 평가이익 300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평가이익이 수익이죠. 수익 지금은 실현시킨 거니까 수익은 한도라는 게 없어요. 전액과세가 됩니다. 300은 전액과세예요. 근데 기업 업무 추진비는 한도가 없는 손금이에요? 한도가 있는 손금이에요? 한도가 있는 손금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한도가 예를 들어가지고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가 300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맞죠? 그럼 300원이면 여기가 300원이라 해볼게요. 그러면 요 200원만큼은 손금 불산입 돼버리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한도가 있는 손금은 한도가 있는 손금 있잖아요. 네. 얘는 입금이 느는 것만큼은 전액과세예요. 한도까지 입금이 아니에요. 입금이란 건 한도가 없어요. 근데 손금은 여기 한도가 있잖아요. 근데 세법에서는 200원을 기업 업무 추진비로 기록했는데 세법에서는 500원으로 바라보게 되면 세법상 한도 300원보다 초과하는 부분은 손금 부인된단 말이에요. 그럼 300원 위쪽은 다 과세, 이쪽 오른쪽은 전액 과세인데 여기 300원은 전액 손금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제재인 거예요.
자, 그럼 들어보세요, 이제. 그러면 왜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를 했냐면, 기부금 때문에. 자, 들어보실게요. 여러분, 우리가 기업 업무 추진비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근데 기부금은요? 좋은 거예요. 근데 내가 이번에 기부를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현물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배우셨지만, 우리 특례기, 혹시 소득세 옛날에 배우신 분 계신가? 이렇게 할게요. 다 아우르게. 옛날로 따지면 법정기부금, 최근에 특례기부금. 그렇죠? 옛날에 지정기부금, 지금은 일반기부금. 얘네들은 공익성이 있는 기부금이에요? 없는 기부금이에요? 어려워요? <laughs> 특례하고 일반 기부금 있잖아요. 법정기부금, 지정기부금. 공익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렇죠? 공익성이 있으면 제재해야 되겠어요? 제재 좀 덜 해야 되겠어요? 덜. 그래서 그때는 원가로 해버려요. 원가로. 지금 사례로 따지면 200원을 기부금 봐요. 알죠? 근데 우리 비지정 기부금 배우셨죠? 비지정. 그럼 공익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맞죠? 없으니까 둘 중에 큰 걸로 해버려요. 이때는. 나중에 그거 중요할 거예요. 그 외우시는 방법이. 아셨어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정말 마칠게요. 미안해요. 왜냐면 요건 해야 되거든. 요거까지는 해야 돼. 자, 해보시면. 뭐냐. 여기서 자를 수가 없어. 왜냐면 매출세 이거 해야 되거든. 사업상 증여 해야 돼요, 여러분들. 뭐냐. 그럼 내가 매입세 공제를 받아놓고 거래처에 준 거니까, 네, 시가 500원의 10%만큼도 기업 업무 추진비로 본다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 대변에 부가세 예수금, 차변에 기업 업무 추진비. 되셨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들어보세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 기업 업무 추진비는 1년에 많이 있어요? 별로 없어요? 많이 있어요. 많이 있다라는 건, 기업 업무 추진비는 우리 시험에서 건별로 줄 수가 없어요. 기부금은 건별로 줄 수 있는데. 그래서 그냥 1년치를 몽땅 줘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시험에 주냐면, 이렇게. 손익계산서상 1년 동안 이 업무 추진비 말고도 다른 기업 업무 추진비도 있던 거예요. 그래서 손익계산서상 기업 업무 추진비가 1,000원이다 라고 주는 거예요. 알죠? 그러면 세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회사의 기업 업무 추진비 1,000원이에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 이걸 굳이 해석하면 얘잖아요. 여기 자, 우리가 요걸 만약에 A라고 할게. A. 그러면 요 100원은 뭐냐면 장부에 A가 250, 그 다음에 나머지 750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맞죠? 오케이? 근데 세법은? 세법은 이 A가 250이 아니라 얼마야, 지금 보니까. 250이 아니라 세법은 여기 550이에요. 맞죠? 550이니까 세법상 550이잖아요. 550인데 얘는 250이죠. 그렇죠? 그럼 200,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가 세법상 한도가 있는 손금은 장부상 금액이 아니라 세법상 숫자하고 비교한다고. 맞죠? 그럼 시험에서는 컴퓨터가 1,000원을 불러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1,000원을 불러오면 이건 회사의 손익계산서에 있는 기업 업무 추진비잖아요. 근데 그럼 나머지 접대비는 차이 없다는 얘기죠. 별도 언급 없으면. 나머지는 세법도 750원이란 얘기예요. 별도로 언급 안 주면. 그럼 당연히 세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회사의 기업 업무 추진비는 1,000원이 아니라 1,300원이 되는 거예요. 맞죠? 근데 1,300원 이렇게 구해요? 아니죠. 그냥 1,000원에다가 세법은 요게 550원, 장부 250원 적었잖아요. 그럼 차이 나는 300원만 더 더해주면 되겠 1,000원에다가. 이렇게. 앞으로 계속 떠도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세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회사의 금액은 1,000원이 아닌 거예요. 차이 나는 300, 요걸로 보는 거잖아요. 250원이 아니라 550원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럼 요 차이 나는 거만큼인 300원도 얹어줘. 이게 너무 중요해, 앞으로. 근데 만약 한도가 100원이다 라고 하면 한도 초과는 900원이 아니라 1,200원이 되는 거예요. 이건 알아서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1,300원을 입력하는 게 핵심이다라는 이 사례에서는요. 계속 씹으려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되셨죠? 응. 자, 됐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어차피 우리 2달 남았잖아요, 시험. 그래서 원래 숙제 내려고 했는데, 안 낼게요. 그래요. 자, 숙제 안 낼 테니까, 숙제는 복습 열심히 하시기. 알죠? 응.